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삼 대 지수는 상승했고요. 은행주들의 에, 이제 정부에서 옐런이 예금보장 범위를 확대해주겠다는 음, 발표를 이후로 어, 은행주들을 좀 강세, 주식시장에서 강세를 보면서 어, 시장이 에, 에, 우, 우상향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 캔들이 에, 양봉이 좀 음, 나왔고요. 어, 지역 관련 은행들도 어, 주식시장에서 좀 동반 강세를 어, 보였어요. 그래서 어, 은행주들이 강세로 인해서 어, 삼 대 지수들이 에, 어, 코스, 어, 다우존스는 영 점 구구팔인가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삼공, 나스닥이 일 점 오공대 상승을 했고요. 어, 원달러 환율은 어, 천삼백칠 원, 비트코인은 현재 삼천칠백만 원 거래되고 있고요. 어, 미국이 이월 주택 판매가 전월 대비, 에, 십, 에, 전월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주택 가격은 십일 년 만에, 에, 어, 하락 추세를 계속, 어, 이어가고 있다. 아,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어, 미국의 지금 주택 지수가 늘어난 거는 기존에, 에, 얘네들이 사업을, 어, 건설업들이 하던 거를, 어, 이어서 하는 관계로, 어, 주택 판, 어, 지금, 어, 판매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 어, 알고 계시고요. 어. 자, 코-, 캐나다, 아, 소비자 물가 지수가, 아, 씨피아이죠. 어, 전월, 전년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어, 캐나다가, 아, 상승을 했네요. 어, 미국 반도체법에서, 어, 중국 쪽에, 에, 생산 라인을 갖고 있는, 음, 회사들은 오 퍼센트 미만 생산을 제한을 한다. 아, 이렇게 반도체법, 어, 특별법으로 지금, 음, 바이든이, 예, 얘기를 하는데, 이걸로 인해서 지금 삼성하고, 어, 에스케이가 발목을 잡힐 것 같은데, 요번에 사월 달에 이제, 에, 윤석열 대통령이 가서 이거 풀어야죠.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 어. 자기네 나라에서, 어, 공장 세우라 그러고 타 나라에서, 어, 공장 세워서 기존에 운영하는 걸 철수시키라. 말이 됩니까? 어? 자기네 나라 기업도 아니고 남의 나라 기업을 이래라 저래라. 어? 정말 나쁜 놈들이죠. 어. 어떻게 보면은 뭐 깊이 들어가면 자기네 나라 기업일 수도 있죠. 대지주가, 아, 지네, 지네들이니까. 어, 여하튼간에, 어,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는 별짓을 다 해. 미국 놈들은. 어, 정말 힘약한 미, 민족은 어, 어떻게든지 빼먹을 수 있는 건 다 빼먹고 도와주는 척하고 뒤통수 치고 개새끼들. 응.
자, 구글에서 어, 생성형 에이아이 음, 바드 출시를 했는데 미국, 영국에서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생성형 에이아이 바드는 이제 번역, 해설 이런 쪽 어, 어, 관련 에이아이인데 어, 번역을 여러분들 그 말하는 거 써봤지만 뭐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그런 게 완벽해서 나오면은 출시가 되면은 어, 이제 번역기를 통해서 앞으로 뭐 더 좋아질 거예요. 어, 점점 점점 더, 더 좋아질 거라고 완벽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음, 번역기는 어, 앞으로 앞으로 어, 써먹을 때가 너무너무 많다. 어. 자, 아, 그렇고요. 중국을 통해서 지금 어, 과거에 게임 회사들이 번역을 했었는데 한동안 음, 해외 게임 회사 규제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완화를 규제를 와, 어, 완화를 한다, 아, 이렇게 미, 중국에서 발표를 해서 어, 오늘 시간 외에서 게임 회사들도 움직임이 괜찮고 앞으로도 어, 게임 회사들이 에, 먹거리가 좀 어, 중국 통해서 어, 좀 나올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게임주들 여러분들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는 거 어, 머리에 상기, 상기시키시고요. 어, 꼭 머리에 두고 어, 게임주들 지금 바닥에서 기고 있는데 관심을 가져야 된다, 안 가져야 된다? 가져야 될 종목이 굉장히 많다는 거 알고들 계세요. 자, 어, 미국의 헤지펀드 어, 빌 에크먼이 오늘 이제 내일이죠. 내일 새벽에 에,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이제 금리 결정이 나는데 이 친구는 이제 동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저는 동결되지 않으면 영 점 이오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어, 올리지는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동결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저도 그쪽에 한 표를 던지고 있다는 거. 어, 일단 이게 발표가 된다면은 동결이 된다면은 지수는 음, 새벽에 또 갑자기 급등을 하겠죠. 어, 대우스코님 어서 오세요. 자, 국내 증시로 넘어와서 국내 정부가 탄소 중립을 기본계획표를 발표를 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삼 점 일 퍼센트를 감축하겠다. 아, 이걸로 인해서 어, 스비스비님 어서 오세요. 예. 원전하고 수소 어, 어, 관련 사업을 많이 확대를 하겠다. 아, 정부에서 밝혀, 밝혔고요. 어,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에, 이제 어, 주식을 모으려고 올렸다 뺐다 좀, 음, 좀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어, 자체 내에서 어, 지금 자금이 팔 조 정도 유동자금이 있어서 어, 엠앤에이를 어떤 회사를 바이오든, 어, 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팔조 원 갖고, 어, 신규 회사를 엠앤에이를 하려고, 어, 움직일 수 있는, 음, 얘기가 나왔네요. 자, 고려아연에서, 어, 러브콜들이 외국에서 많이 들어오네요. 어, 파트너십을 갖자, 아, 이런 내용의, 에, 고려아연의, 에, 에, 기술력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어, 파트너십 갖고 싶어하는 회사가, 어, 많이, 에, 지금, 음, 연락이 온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세경 하이텍에서, 어, 지금 삼자 배정으로 오백육십억을 유상증자 삼자 배정 결정을 했네요. 자, 그래서 시간 내에서 상한가가, 아, 갔고요. 한화가 지금 대우조선을 인수하는데, 음, 일단, 음, 오 개국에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일 차로 베트남에서 승인을 받았고요. 아직 사 개국에서 승인을 아직 못 받았는데, 에, 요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 시간 외에는 제약바이오, 이차전지, 폐배터리, 리튬, 가상화폐, 게임, 원전, 수소, 어, 중국 reopening, 엔터, 어, 이런 종목들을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아, 일단은, 어, 시간 내에서 그렇게 나왔다는 거. 근데 그, 어, 시-, 실시간에서는, 어, 맞는 게 몇 개 없죠. 어, 자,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요. 시간 외를 너무 백 퍼센트 믿지 마시라. 아, 자, 오늘의, 에, 시황, 음, 미국 시장의 시황. 자, 우리나라 시황은, 어, 스타트가 오늘은 괜찮겠죠. 어, 분위기, 예, 어저께보다는 좀 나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뉴스는 여기서, 어, 오늘은 크게 가짜 뉴스라는 게, 에, 별로 없어요. 어, 어, 가짜 뉴스는 별로 없고요. 어, 오늘은 웬만한 게 다, 아, 아, 진짜 뉴스로.